버스 다녀서 나왔어요.
아유, 맛있다.
참 뭐든지 참 살아가는 게 다 그래요.
네.
대피 따로 있고 아직까지는 뭐 자연으로 어머 사고 이래 자주 보고 싶으면 전화 자주 해주고 이랬어요.
네. 아, 그렇군요. 근데 머리가 자꾸 더 빠지세요? 그런 건 아니시고요?
빠졌어요. 많이 빠졌습니다.
빠지?
많이 빠져요?
그 안 빠지는 약이 있다 그래가지고 약방에서 사가지고 발라봤어요.
네. 네. 네, 저,
발라보는데 그보다 뭐 바르는 많아.
예.
그보다 뭐 바르는 많아, 많아.
아,
실시간 검색어에 뜨겠어요. 후포리 이발사.
바르는 많아, 많아.
아, 그건 안 돼. 그건 아니고.
그거는 아, 옛날에는 아니고, 어, 요즘에 나왔어요, 요즘에.
에이, 그건 옛날 개고 요즘 시. 예.
그럼 여기서 오래 계셨어요?
오래 계셨어요.
이거 있는 지가 지금 사십 년 됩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뭐 아까보다는 머리가 음, 음, 나았습니다, 스타일이요. 예?
네, 그래요.
아니, 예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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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요.
예? 요즘 앞머리가 짧게 하거든요.
음, 아,
예? 짧게 하고 이기 때문에 요즘 머리는 밑하고 위하고요.
음, 음, 네, 네, 음,
예? 비슷하게 깎아요. 예? 예? 그런 게 많이 요즘 유행입니다.
음,
밖에보다 나았습니다. 자연이 되어도 고시머리 잘 안 보이고, 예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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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맞죠? 예?
어? 이용, 이용렬. 아, 진짜 비슷하다, 진짜. 이용렬 씨라고 보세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추, 뭐 정말 좋아하시고.
음. 어우, 십 년은 젊어 보이시네요, 진짜. 이게. <laughs>
아, 근데 장인어른 성공이에요.
들어가시죠. 사우나.
사우덕에 염색 처음하고 오늘 호강했네.
네. 마음에 드신다니까 다행이시네요.
아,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자르세요. 장인도 오래 계세요. 십 년은 들어 보이, 그죠? 십 년은 들어 보이게. 표정 봐, 표정 봐. 원래 저 이용렬 씨, 이용렬 씨. 표정 봐, 미치겠어.
한번 해봤습니까?
전 백으로 처음이에요.
아, 처음이죠.
네.
예? 얘는 이거 유행이거든요. 예?
네? 음.
얘는 이거 유행이라. 예?
네. 처음 해보는.
예, 요, 요 약간,
아버님이랑 연배가 비슷해요.
그래?
예, 예, 이 말은 되는데.
아, 스프레이로 고정, 고정, 고정시켜야죠, 저 머리를.
네, 요 정도, 요 정도.
아,
본인이 가려야 돼요. 스프레이 뿌리는데 본인이 가려야 돼요.
왜냐면 피부 엄청.
본인이.
집에 가서 뭐 감더라. 집사람 보여줘야지.
아, 그래요.
어디 국고 가지고 자연을 하고 일했다고. 에? 머리도 스타일을 바꿔왔다고.
네.
아니, 국회의원 출마하셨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, 욕 봤어요. 요금.
네, 그래요.
아, 그런데, 그런데, 뭐, 나한테, 응.
요금 얼마?
어디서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왜 내가 줄게? 어? 내가 주지.
사와줘요, 원칙.
아이, 그럼요.
사와줘. 삼만 원.
수고해요. 예, 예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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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고맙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
이발소에 가서 나 그냥 헤어드라이어만 좀 하려 그랬는데 자꾸 그냥 좀 이발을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서 그럼 조금만 자르라고 했는데 주인 아저씨가 의욕이 너무 앞섰는지 너무 깎아서 지금 조폭처럼 된 것 같아서 아주 걱정이 많습니다.
아, 어떡해.
애써 내리셨어. 동네 친구
누가 장인이야.
이발소 갔다가 둘 다 기분이 안 좋아.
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점점 많아지시고.
아까 오셨던
이발하러 가세요. 이발하러 가세요.
이발하러 가세요.
최강 일 화 제팔 장 사돈 상륙작전.
근데 이렇게 맛있는 부추 저기 뭐야, 예?
어.
오이소박이를 담았는데 아들하고 저기 같이 저기 엄마하고 장모님하고 셋이서 밥 먹으면 어때요?
미안하지만 엄마는 부르면 안 되네.
왜?
반찬이 없네. 저건 지금 해서.